김용빈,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사 주 연속 일 위 기록. 그의 팬들이 만든 기적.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 김용빈이 사 주 연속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음악계의 중심으로 급부상했다. 그의 이름이 불려지는 순간 수많은 팬들의 환호와 함께 트로트 팬덤의 파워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만든 이 기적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김용빈은 누구인가? 그가 걸어온 길은 단순히 스타가 되기 위한 여정이 아니었다. 그는 수많은 좌절과 어려움을 견뎌내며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고 진정성을 담아낸 가수였다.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그가 펼친 공연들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노래를 넘어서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진심이 담긴 메시지로 관객을 감동시켰다. 일 위 기록의 시작. 김용빈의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했다. 그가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그만큼 그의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이다. 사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은 단순히 수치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김용빈이 이끌어가는 트로트 열풍의 증거이자 그를 위한 팬들의 끊임없는 응원의 결과물이다. 팬들은 김용빈을 진짜 트로트의 황제라고 칭하며 그가 각종 방송과 무대에서 선보인 감동적인 곡들에 빠져들었다. 특히 김용빈이 부른 그대는 내게는 팬들의 가슴을 울리며 그를 향한 사랑을 더욱 불태웠다. 그런데 그가 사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노래만의 힘이 아니었다. 그의 팬들은 그의 음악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투표하고 지원했다. 충격적인 반전, 예상을 뒤엎은 일 위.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김용빈이 일 위를 차지한 순간 팬들 사이에서 하나의 예고가 있었다. 그가 일 위를 차지한 뒤 그의 팬들은 팬앤스타의 트로트 랭킹에 더 이상 머무르지 않고 기적을 일으켰다. 그들은 천백사 불라는 특별한 캠페인을 통해 김용빈의 이름을 더욱 확고히 각인시키기 위한 계획을 세운 것이다. 이 캠페인에서는 팬들이 김용빈의 이름을 걸고 특별히 제작된 무지개 스타 광고를 서울 합정역과 일본 도쿄, 신주쿠, 신오쿠보역 등에 펼쳤다. 그 광고는 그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노출되는 것을 넘어서 김용빈의 이름을 널리 알리는 초대형 프로젝트로 변모했다. 그 결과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의 왕으로 남지 않고 이제는 트로트계를 넘어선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팬들이 만든 기적, 김용빈의 진짜 매력.
김용빈이 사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얻은 결과는 단순히 숫자에 그치지 않았다. 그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가며 얻은 이 성공은 그가 보여준 진심과 열정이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졌다는 증거다. 이제 김용빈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그만의 독특한 색깔을 펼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거듭날 가능성이 크다. 팬들은 계속해서 그의 음악을 사랑하며 그가 또 어떤 기적을 일으킬지 기대하고 있다. 김용빈의 팬앤스타 일 위 기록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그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어떤 무한한 가능성을 펼쳐나갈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김용빈의 음악이 트로트계를 넘어 전 세계를 휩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다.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히 한 가수의 것이 아니다. 이는 그의 팬들이 만들어낸 기적이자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승리이기도 하다. 그가 보여줄 미래에 대한 기대감은 끝없이 커져가고 있다. 이 모든 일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는 이제 김용빈의 다음 행보를 주목해야 한다. 김용빈의 새로운 전환점, 팬들의 힘으로 이루어진 전설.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사 주 연속 팬앤스타 일 위라는 기록은 그저 하나의 승리에 그치지 않는다. 그가 만들어낸 트로트 열풍은 이제 막 시작된 것에 불과하다. 이번 일 위 기록은 단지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척도일 뿐이다. 하지만 그의 진짜 매력은 바로 그의 음악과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에서 비롯된다. 김용빈은 여러 차례 방송에서 팬들과의 직접적인 교류를 통해 그들에게 진심을 담은 메시지를 전달해왔다. 팬들과 함께 성장한다는 그의 철학은 단순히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졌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나 밖에서나 팬들과의 소통을 끊임없이 이어갔다. 이는 그의 팬들이 그를 향해 더욱 강력한 지지와 응원을 보낼 수 있도록 만든 가장 중요한 이유였다. 팬들과의 교감, 그가 보여주는 진짜 김용빈. 김용빈의 팬들은 그가 트로트 무대에서 펼치는 감동적인 공연에 대한 애정만큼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더욱 열광하고 있다. 그는 항상 무대 뒤에서 팬들의 메시지를 읽고 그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노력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 더 큰 사랑을 받고 그들이 더 열정적으로 김용빈을 지지하게 만든 원동력이 되었다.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수많은 어려움과 시련을 겪으면서도 굳건히 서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팬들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다.
김용빈의 팬들은 단순히 그가 부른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의 삶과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며 함께 성장해왔다. 이들은 그의 팬이자 친구, 그리고 동료로서 그의 여정에 항상 함께했다. 트로트를 넘어 전 세계로 향하는 김용빈. 김용빈의 음악이 점차 트로트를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또 다른 놀라운 소식이다. 최근 그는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의 팬층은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고 있다. 김용빈은 이제 한국을 넘어 일본, 중국, 그리고 아시아 전역에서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과 소통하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넓혀가고 있다. 그의 팬들은 김용빈의 음악을 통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고 있으며 그의 목소리가 단순히 한국어를 넘어 다양한 언어로도 소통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있다. 김용빈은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에서 자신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펼쳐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다음 앨범과 글로벌 투어가 기다려지는 이유는 바로 이 때문이다. 김용빈, 팬들에게 바치는 감사의 메시지. 김용빈은 여러 차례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었다고 강조했다. 그는 팬들의 사랑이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줬습니다. 여러분 없이는 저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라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들은 김용빈의 앞으로의 여정에 계속해서 동참할 준비가 되어 있다. 미래를 향한 김용빈의 여정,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김용빈의 팬들과 함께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펼칠 새로운 무대와 음악은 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그가 팬앤스타 일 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운 것처럼 앞으로도 수많은 기적과 같은 순간들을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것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의 영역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보편적인 언어가 되었다. 김용빈은 이제 더 이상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음악이 전하는 메시지와 감동은 이제 모든 장르와 국경을 넘어서 세계를 하나로 연결하는 힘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가 펼칠 미래의 무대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장대한 여정이 될 것이다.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의 미래를 대표하는 스타, 아니, 음악계를 넘어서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끝은 또 다른 시작. 김용빈, 전설의 서막을 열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작은 무대에서 시작된 한 청년의 목소리가 수백만의 마음을 울리고 그 진심이 또 다른 세상을 향해 문을 열 줄은. 김용빈은 지금 정상이라는 단어조차 부족할 만큼 거대한 존재로 도약하고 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는다. 아니, 멈출 수 없다. 팬들과 함께 만든 이 신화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무대를 뒤덮는 조명 아래 수천 명의 떨리는 눈동자가 그를 향해 있을 때 김용빈은 다시 한번 다짐한다. 나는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간다. 그 말 한마디에 수많은 팬들의 심장이 고동친다. 이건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가 아니다. 이건 하나의 운명 공동체다. 그가 넘어져도 팬들이 일으켜 세울 것이고 그가 외로울 때 팬들이 그 곁을 지킬 것이다. 반대로 팬들이 슬플 땐 그의 노래가 가장 큰 위로가 된다. 이제 세상이 김용빈을 주목하고 있다. 그러나 그는 이미 알고 있다. 가장 강력한 힘은 조명이 아니라 무대 뒤에서 손을 모아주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이라는 것을. 그 진실을 아는 한 김용빈의 무대는 절대 꺼지지 않는다. 그리고 마침내 시간이 흘러 이 시대의 음악사를 기록할 날이 왔을 때 그 첫 장엔 반드시 이렇게 쓰여질 것이다. 김용빈, 팬의 이름으로 탄생한 전설.